자, 여러분, 제가 노변의 피크닉을 다시 읽지 않았어요. 스트루가츠키 형제가 쓴 이제 보리스, 아르카디 스트루가츠키 두 명이 이제 같이 작업했는데, 이 노변의 피크닉이라는 소설 제가 몇 번 찍었는데요. 이번에 다시 읽지 않고 대신에 이제 좀 주변적인 독서를 하고 있는데, 그 대표적인 게 어, 유르착의 모든 것은 영원했다 사라지기 전까지는, 이거 앞전에 찍었지 않습니까? 한 반 정도 이제 읽고 찍었는데 좀 더 읽고 싶은데 시간적으로 좀 안 따라주는 게 있네요. 어, 그런데 이제 이걸 읽으면서 이제 이 작품을 이런 관점에서 우리가 볼 수 있겠다. 이제 기존에 제가 이제 이걸 읽을 때는 물론 공부가 이제 안 돼서 공부를 하는 중이어서 그랬는데, 유럽의 그 영미권이죠. 영미권. 주로 미국이죠. 미국의 이제 에스에프를 말하자면 하나의 준거점으로 보고 소비에트 에스에프는 어떤 특징을 가지는가, 그거를 이제 찾다가 이 작품에 이제 머물게 됐는데, 어, 우선 이제 도드라지는 것이 그 영미권 SF 같은 경우에는 뭐 소설, 영화, 주로 우리가 영화로 이제 접하게 되죠. 주인공들이 굉장히 특이합니다. 그러니까 뭐 지적으로든 신체적으로든, 그 다음에 이제 평민에서 시작을 했다 하더라도 자신의 어떤 소명을 깨닫고는 엄청나게 특별한 이제 그런 능력을 띠게 되는 거죠. 근데 그에 반해서 이 노변의 피크닉의 주인공은 어 좀 시크한 그런 측면은 좀 있는 것 같아요. 조금, 예, 좀 특별한 측면은 있죠. 근데 그거는 뭐 모든 사람이 특별하다고 할 때 그런 특별함인 것 같고요. 어떤 능력의 측면에서 확실히 막 두드러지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지는 않은 캐릭터란 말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더 중요한데, 어떤 학생도 지적을 했던 건데, 어, 그 영미권 에스에프를 보면 깔끔하게 해결이 되지 않습니까? 대, 대부분 뭐 싸우든지 어떻게 되든지 비극으로 파극으로 치닫다가도 결국 이제 우리 편이 다 이기는 식의 이제 스토리로 가게 되고, 어떤 게 옳은 것이고 어떤 것이 바람직한 것에 대신지에 대한 망설임이 없단 말이에요. 깔끔하게 정리가 돼요. 그리고 세계관 자체는 중간에 왔다리 갔다리 좀 헷갈려도 그래도 이제 좀 고정돼 있는 게 있는데 반해서 이 러시아 SF, 이 노변의 피크닉을 보면 그렇지가 않다라는 건데, 이거를 이제 같은 이제 슬라브 계열 작가죠. 폴란드 작가 스타니스와프 렘의 말을 빌리자면 보편적 인지주의라는 우리의 미신 을 이제 깨부시는 거죠. 보편적 인지주의, 과학으로 다 할 수 있다, 우리의 이성으로 뭐를 할 수 있다라는 믿음에 철퇴를 가한다고 이제 할 수 있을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모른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모르니까는 뭐가 필요합니까? 우리가 그것을 알지 못하니까는 기적을 바라게 되고요. 모종의 희망을 품게 되고, 그러니까 이제 이 소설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이제 금빛 구체고, 소원기계라는 것도 나오는데 좀 형상화가 덜 돼 있어가지고 스토리로 이제 <clears throat> 잘 표현되는 거는 금빛 구체인데, 그걸로 이제 그 버브리지가, 대머리수리 버브리지가 이제 꼬시는 거죠. 계속 레드릭 슈아트를 이제 꼬시는데, 레드릭 슈아트는 그거를 뭐 믿는 둥 마는 둥 하지만은 마지막에는 이제 아버지도 살아 돌아온 죽은 자가 되어 있고, 몽키가 자기가 이제 한 이, 삼 년 감옥에서 썩는 동안 돌아와 보니까 그 소중한 딸 몽키가 거의 이제 사람이 아니게 약간 진짜 털복숭이 무슨 괴물같이 그렇게 바뀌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이제 절망적인 상황에 처해 가지고 다시 이제 잠입을 하게 되는 계기가 되는 게 이 금빛 구체, 그러니까 기적에 대한 믿음, 어, 혹은 희망, 이제 이런 거고, 지 혼자 가는 거는 이제 무서우니까 대머리수리 버브리지 아들을, 아서를, 그 너무너무 아끼는 그 아서를 이제 데리고 가는 거죠. 아서를 데리고 가는 게 여러 함의가 있는데, 이제 버브리지는 스토커고 그의 아이들은 당연히 이제 그 정상이 아닐 것으로 이제 예견이 되는데, 그의 아들 아서와 딸 진아는 다 멀쩡하단 말이에요. 거기에 덧붙여서 아서는 되게 똑똑하기도 하고 정말로 엄친아예요, 엄친아. 그러니까 버브리지가 제일 아끼는 존재 아서죠. 아서를 일종의 인간 지뢰 탐지기로 이용해가지고 이제 금빛 구체로 이제 접근하게 되는, 그래서 소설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는데, 이게 그 영미권 에스에프라면은 확실히 뭡니까? 나올 거거든요. 정말 금빛 구체인 걸로 이렇게 나오고 그게 성분이 뭐고 어떻게 구성되어 있고 이럴 것 같은데, 제가 이제 다시 읽어보면 조금 더 분명해지겠지만 그 한 작년, 재작년 읽은 인상으로는, 작년에 읽은 인상으로는 그 금빛 구체가 저는 이게 거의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르겠는 약간 그 구역, 여기서 조나 지대하고 똑같은 걸로 이해를 했어요. 그러니까 사실 구체가 정말 있는지 없는지 확실치 않은 상황에서 그 김, 금빛 구체의 실제라는 거는, 실제로 존재함이라는 거는 결국 이제 이거에 대해서 얘기하는 스토커들과 그거를 탐내는 여러 사람들, 이제 이 경우에는 어, 레드릭 슈아트도 포함되는 거죠. 그들의 믿음 속에서 그게 만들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원래 조나가 그 지대가 있는 건 아니다. 스토커들이 그거를 발견, 개발했다, 창조했다라고 하는 것처럼 금빛 구체 역시도 스토커들이 만든 거죠. 그 믿음을 가지고서. 저는 그쪽에 더 가깝다고 보는데, 버브리지가 지도를 그려주긴 하거든요. 그리고 지도를 그려주는데 그 이정표가 여기는 누가 죽은데 여기는 누가 죽은데 어떤 식으로 죽었고 여기는 요렇게 피해가고 하는 지도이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아주 없는 건 아니에요. 이런 게 골 때리는 거잖아요. 아주 없으면 되는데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는 어떤 것. 그래서 이 아리까리함, 심지어 존재 비존재의 경계도 나눌 수 없는 어떤 것, 이게 너무나도 러시아적이고 그게 이제 에스에프라는 장르하고 되게 잘 결합이 돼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제가 총 세 가지 얘기했는데, 이 기적이랑 이제 희망을 다른 식의 표현으로 하면 종교라고 할 수 있거든요. 조금 더 보편적인 단어로는 영성이나 어, 영성이나 성스러움 이런 것들에 대한 이제 갈망인데, 이 소설에서 맨 처음에 나오는 키릴, 어, 뭐였죠? 키릴 A 파노프 박사. 얘는 박사예요. 나름대로. 박사인데 이름이 하필이면 키릴이란 말이에요. 그 키릴은 성자 키릴이에요. 러시아의 이제 메포디우스하고 같이 이 키릴리자, 키릴 문자를 전해준 이제 수도사 성자인데요. 이름도 그래서 그렇게 가지고 왔고, 이제 이 키릴은 그 폴나야 뿌스트가, 그러니까 볼, 볼, 그 텅 빈 깡통을 가지러 갔다가 이제 나왔는데 무사히 아마 그 구역의 영향인 거죠. 거미줄을 밟았는지 어떻게 아무튼 영향을 미, 그 영향을 받아가지고 바로 사실상 바로 이제 심장마비로 죽게 되는데, 이렇게 죽는 이제 키릴의 존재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키릴이 그 레드릭 슈아트의 기억 속에서 계속 회상되거든요. 좋은 친구로서, 어, 훌륭한 직업인으로서, 그 다음에 어떤 이제 성스러운 그런 인물로서 자꾸만 회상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소설에 나오는 구탈린. 구탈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싸우는 천사라는, 되게 제목이 웃기지 않나요? 싸우는 천사. 그런 협회를 이제 만들어 가지고 활동하기도 하는데, 구역에서 나온 물건은 반드시 구역에 갖다 놔야 된다. 우리가 구역을 건드리면 안 된다. 구역에는 선이란 없다. 그래서 약간은 그 구약에 나오는 그 야훼의 느낌의 신을 구역에다가 좀 투영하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어쨌거나 굉장히 종교적이다라는 거예요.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생각할 수 있는데, 지금 얘기만 들어봐도 영미권 에스에프하고는 굉장히 다르구나라는 생각을 할 거고요, 여러분들. 이게 이제 그 또 가성비가 높은 책이라서 진짜 일독을 권하고, 어, 이렇게 접근하면 되겠다라는 일종의 그 키를 주는 책이 이거였는데, 어, 여기 보면은 한 챕터가 분해해서 살기가 있었단 말이에요. 분해해서 살기. 다시 걸어볼게요. <laughs> 얘가 엄청 길어졌거든요. <laughs> 그걸 자랑하려고. 자, 분해해서 살기. 이 분해, 분해는 바깥이라, 바깥이라는 뜻인데, 이게 이제 사장인가 그런데 이 책에, 어, 그거를 이 러시아어로 옮길 때는 직접 옮겼는데요. 저자가 곧 역자인데요. 저자는 역자로 하면 안 돼요. <laughs> 왜냐하면 자꾸만 바꾸니까, <laughs> 자기 글이니까 다른 말로 옮기면서 계속 바꾸잖아요. 나보코프도 그렇고. 그러다 보면 완전히 딴 소설을 쓰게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나보코프 같은 경우에는. 그 카메라 옵스쿠라 같은 경우에는. 자, 그래서 어, 네, 분해해서 살기, 바깥에서 살기를 존재 양상으로서의, 존재 양식으로서의 외재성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근데 여기 구역이라는 게 하몬트 시에 이렇게 있는데 하몬트 시의 안에 있지만 사실 하몬트 바깥인 거예요. 제가 뭐 요양원이나 감옥이나 이런 거 말씀드렸는데 어떤 사회 안에 있으면서도 철저하게 단절된 공간, 그러니까 헤테로토피아라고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약간 그거랑 비슷한데요. 근데 체제 안에 있어요. 그 구역이라는 것도 지대라는 것도.
끊임없이 그것과 자연스럽게 오가기도 하면서 또 그만의 뭡니까? 어떤 독자적인 그런 생태가 있는 거죠. 그 구역이라는 게. 그게 또 한편으로는 당시 이제 소련 사람들, 그 포스트 스탈린 시대, 그러니까 후기 사회주의 시대에 소련 사람들이 생각했던 어떤 상상의 서구, 서구에 대한 이미지가 있단 말이에요. 뭐 뉴욕이라든지 파리라든지 이쪽 저쪽 다 되는, 미국도 되고 이쪽 뭡니까? 유럽도 되고요. 어쩌면 아시아도. 그래서 그 빅토르 펠레빈 같은 경우에는 아시아 쪽 문화에도 관심이 많아서 불교나 이런 거, 그런 거 소설을 많이 쓰는데 우리가 보면 그건 별로 대, 더 재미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원조니까. 저는 그래서 아무튼 펠레빈이 그렇게 재밌지 않았는데 이참에 다시 한번 이제 들춰보도록 하고, 스너프라는 SF 맞아, 생각난다. 그거를 좀 재밌게는 읽었는데 도무지 좀 수업에 쓰기에는 분량도 좀 그렇고 막 비속어와 좀 그런 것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좀 제가 좀 멀어지긴 했는데, 어, 아무튼 뭐 펠레빈이라든가 그렇게 해서 이제 낯선 것들에 대해 이렇게 이제 시선을 한편으로는 이제 돌리는데, 그거를 다른 한편으로는 그 체제 안에서 있죠. 에스에프라는 장르로 이제 표현을 하는 거예요. 즉 바깥에서 살기, 삶의 어떤 존재 양상으로서의 외재성, 그거를 문학적으로 장르적으로 되게 표현하기 좋은 게 뭐다? 에스에프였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지금 다 못 읽고 왔는데 한 반 정도 읽었는데, 아방가르드와 현재성으로 번역된 이 책의 제목은 어, 스탈린의 공책을 빼놓고 왔네. 그 스탈린의 이제 작품이에요. 스탈린의 총체적 작품 땡땡 소비에트의 분열된 문화거든요. 다시, 그러니까 스탈린의 거대한 하나의 작품으로서 소비에트를 보는 거예요. 그 와중에 그럼 아방가르드는 어떻게 되겠어요? 한편으로는 이제 묻히는 거죠. 근데 그 사회주의 리얼리즘하고 아방가르드의 관계를 단순히 이분법적으로 나누지 않고요. 두 개가 되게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거고, 한편으로는 아방가르드의 기획 자체가 미학의 정치와 정치의 미학화, 그러니까 그게 하나가 되는 거거든요. 예술이고 삶이 되는 거고 삶이 예술이 되는 건데, 그런 식으로 그 시, 시도했던 기획을 제대로 만들어 놓은 게 한편으로는 스탈린인 거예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어떤 언어 구조를 가지고서요. 권위적 담론이죠. 요, 요게 이제 나오는 표현을 빌자면 두 책을 같이 엮어서 권위적 담론으로 이제 사회 하나를 만들어 놓은 거잖아요. 근데 그게 한편으로는 또 아방가르드가 꿈꾸었던 것이기도 한데, 여기에 이제 사회주의 리얼리즘이 들어가면서 전혀 다른 양상으로 이제 발전이 되는 거고요. 이 스탈린이 해놓은 하나의 거대한 예술 작품, 이게 이제 무너지고 스탈린이 죽고, 근데 스탈린이 이룩해 놓은 하나의 거대 예술 작품으로서의 소비에트는 어떤 꼴이냔 말이에요. 여기서 이제 우리가 보면은 이제 알 수 있는 거죠. 그 나름으로 그게 이제 그 수행적 전환을 이제 거치면서 어, 그 전환을 하는 동안에 누군가는 그걸 따를 수도 있는 거고요. 누군가는 뭐 아무 생각이 없을 수도 있고요. 누구는 반항할 수도 있고요. 누구는 창조적으로 살 수도 있고요. 누구는 뭡니까? 분해해서 살기를 실천하는 거예요. 외부, 바깥에서 살기. 안에 있으면서 바깥에 있는 거고, 바깥에 있으면서 또한 안에 있는 거예요. 그 바흐친의 외재성이라는 거가 굉장히 처음 들었을 때부터 되게 마음에 들었던 거는 단어가 외우기도 쉬웠지만 분해 나하지 못습니다.
그래서 예뻤던 거가 그게 높이 있거나 아래로 있는 게 아니라 수평하게 나란히 있는 거거든요. 근데 바르트는 어떤 위계질서나 이런 거보다는 이런 어떤 평등, 상호적인 대화, 상호적인 웃음, 뭐 거침없음 이런 거를 이제 좋아했던 연구자여가지고 그래서 제가 더 좋아했던 것도 있는데 이 에스에프를 읽는데 요 유르착을 거쳐가지고 그로이스나 거쳐가지고 좀 적용할 수 있겠다 싶고, 실은 이제 이 소설에 대한 얘기를 더 해야 되는데 노변의 피크닉을 어, 읽는 준거점으로 그걸 쓸 수 있을 것 같고, 여러분은 아무튼 뭐 책이 좋으니까 지금 이거 듣고 있지 않겠어요? 이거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어요. 재미, 재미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타르콥스키 영화가 너무 좀 또 종교적인 걸로 간 거는 있죠. 근데 이거는 어떻게 보면 그거보다는 조금 더 균형감이 있지 않나 하는 생각 해봅니다. 노변의 피크닉이에요.